Greatly, 이러한 결심은 was greatly influenced. influence 하면은 아, 일단 어, 이 decision은 결정이 되고요. 뭐 결심도 상관없어요. influence는 영향을 미치다예요. 영향을 크게 크게 영향을 be 플러스 피피니까 영향을 받은 게 되죠. 그래서 크게 영향을 받았다. By his mentor. 멘토는 멘토라고도 하지만 스승, 스승, 스승입니다. Who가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일단 단어 independence는 독립이죠. independence. 그 다음에 activist는 운동가 또는 활동가. act가 활동하다. 활동되니까 활동가도 되고 운동가도 돼요. 그 다음에 keen 하면 예리한이고요. insight 하면 통찰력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먼저 보고. 자, 명사고 다음에 who가 오면 아, 좀 이제 아주 지겹죠. 뒤에 who 이하에 오는 절을, 절을 먼저 해석해서 명사를 꾸며줘라. 앞에 있는 명사는 스승을 꾸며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who was an 누구였다? Independence activist, 독립운동가였다. And 어, and가 왔네요. 그러면 앞에 어디와 뒤에 어디를 연결한다? 그럴 때 이제 뒤를 봅시다. 어떤 형태인 걸 보죠. 어, 어휴, 동사의 과거형이 나왔네요. 그러면 앞에 동사의 과거형 어디 있습니까? 음, was 여기죠. Was an independence activist. 그 다음에 had keen insight into Korean art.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었냐? 그 어떤 스승이었냐? 어, 독립운동가였고 had keen insight, 예리한 통찰력을 가졌다. 통찰력 어디에 대한? 한국 미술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을 가진 그의
By checking, 뭐뭐함에 의해서, 뭐뭐함으로써 ing가 온 이유는 by 때문에 그런 거고요. Checking our email, 우리의 이메일을 확인함에 의해 every now and then. 원래 now and then 하면 때때로예요. 그런데 every까지 와도 때때로고요. Every now and then 또는 그냥 now and then 다 때때로입니다. 때때로 우리 이메일, 자주란 뜻이에요. 사실은 on the computer, 어, 컴퓨터상에서 때때로 또는 자주 우리 이메일을 확인함에 의해서 and our text message. 자, 여기 and가 어, 양쪽을 연결하겠죠? And 뒤에 보면 our text message라고 나왔어요. Here and there라고 나오고 on our phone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on the computer, 요게 이제 좀 대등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럼 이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따라서 어, 이 and는 우리의 텍스트 메시지와 우리의 이메일을 확인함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죠. 이메일을 때때로 컴퓨터상으로 이메일을 때때로, 그리고 어, 우리의 휴대전화상으로는 여기저기에 있는 여기 어, here and there 여기저기에 있는 텍스트 메시지를 어, 확인함에 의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 with no particular schedule, 어, 뭐뭐를 가지고 여기 no particular schedule이니까 특별한 일정 없이, 특별한 스케줄 없이 or rhythm. 자, 여기서 이제 here and 아, 요 and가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 어, 다시 한번 갑니다. 그래서 이메일은 어떤 이메일이야? on the computer 상에 있는 이메일이고요. 텍스트 메시지는 우리 전화기에 있는 텍스트 메시지겠죠. 여기저기 텍스트 메시지를 확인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여기서 이제 리듬이 나오는데 리듬은 여기서 좀 어색해요. 그래서 이걸 규칙성으로, 리듬은 규칙적으로 어, 뭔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다 해서 규칙성으로 여러분이 좀 의역을 해야 합니다. 물론 이 의역이라기보다는 사전적인 의미로 규칙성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떤 특별한 particular 특정 어떤 스케줄이라든지 특정한 어떤 규칙성 없이 이런 이메일과 문자 메시지를 확인함에 의해서 Our brain loses. 우리의 이 뇌는 말이야 잃습니다. 능력을 잃어요. 어떤 능력입니까? Effectively filter할 능력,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여과할 능력을 잃는다는 얘기죠. 아까 앞에 어, 나온 거 기억나죠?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그걸 너무 irregularly, 불규칙적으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불규칙적으로 사용한다는 얘기와 여기는 또 어디, 여기가 같은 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특정 스케줄이나 특정 규칙성 없이 사용한다는 얘기죠.
If you ask people, 여러분이 사람에게 묻는다면 about individual welfare program, individual 여기가 포인트구나. 그러니까 이제 가난한 사람을 돕시다 할 때는 이 individual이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보통 그냥 welfare 하면 전체 뭉뚱그려진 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Individual welfare program, 그 개별적인 복지 프로그램에 대해 사람들에게 묻는다면 such as giving financial help 주는 거와 같은 financial 재정적인이죠. 재정적인 도움을 주는 거예요. To peopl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이하의 사람들 꾸며주겠죠. Have long term, long term 장기, 아주 장기간에, 장기적인보다는 장기간에, 이거 요거 장기간의라고 좀 바꿔주세요. 장기간에 illness 질병이죠. 질환이에요. 장기 질환, 장기 질환을 앓고 있는 그런 사람들 개별적이죠. 개별적. 개별적인 경우에는 육십일 퍼센트가 찬성했던 얘기요. And paying for 지불하는 거. and가 연결해주는 대상 한번 볼까요? Giving 여기 여기 paying이니까 요거 요렇게 되죠. 요렇게 한 덩어리, 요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되는 거죠.
지불하는 거예요. 어, 급식을 지, 지불하는 거죠. For family, 가정에게. 이게 또 개별적이 되죠. 가정 이렇게 나오니까 어떤 가정? Low income, 저소득 가정 학생들에게 학교 급식을 제공해 주는 거죠. 지불해 주는 거, 지불해 주는 것과 같은 그런 개별적인 복지 프로그램에 관해서 이렇게 질문을 받을 때는 people broadly, broadly 하면 넓게 또는 뭐 대체로 in favor of them, 찬성이었다, 지지를 했다.